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원상 법어의 도형, 그러니까 이렇게 일원상으로 그려져 있는 도형, 도형 일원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 일원상은 원불교 교전 첫 페이지, 첫 장 첫 페이지에 그 한 장에 일원상이 그려져 있고, 교리도에 보면 맨 위에 일원상이 그려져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정전만 따지면, 왜냐하면 원불교 교전은 정전과 대종경으로 있고 그 앞에 부분이 표어나 교리도 앞에 따로 돼 있는데, 정전만 따진다고 하면 바로 도형 일원상은 일원상 법어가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일원상 법어는 결국 도형이 그려져 있는 일원상과 그 일원상을 설명하고 있는 그 글을 아울러서 함께 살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일원상은요, 한편으로는 진리의 실제입니다. 그냥 실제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요, 도형으로서 진리의 상징, 그림, 사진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바로 도형 일원상은 진리의 상징이요, 또는 진리 당체의 사진이요, 진리불의 도면이요. 그렇기 때문에 참 일원상, 바로 진리의 실제를 알리는 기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도형 일원상은 눈에 보는 우리의 시각을 자극하는 그러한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일원상 그려진 이 도형 일원상은 원만한 모습, 원만하죠. 원만한 모습 또는 하나의 모습, 텅 비었으면서 충만한 모습, 돌고 도는 인과 생사의 모습, 또 그런 원리, 은혜로운 품, 이렇죠. 일원상이 한번 이렇게 그 은혜로운 품을 이렇게 시각적으로 이렇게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탁 보여주는 그러한 기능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도형 일원상의 모습을 보러 바로 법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공부의 표준을 삼을 수 있고 행실의 대조표가 딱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형 일원상은 한마디로 시각적인 거울 역할을 합니다. 도형 일원상은 먼저 시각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한 더불어서 촉각적인 기능도 있어요. 사실은 일원상을 잘 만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싹 만져보기만 해도, 우리 여기서 우리가 보통 촉각이라고 하면 이게 표피적인 모습만 말하지만 사실은 오감이 다 통해져 있는 겁니다. 일원상을 딱 보면은 그 안에서 오감적으로 향기도 느끼고 그 안에서 어떤 그 분위기, 맛, 막 온갖 오감이 다 통해져 오는 것입니다.
도형 일원상은 진리의 상징이요 사진으로서 어떤 그 의미를 시각적으로 즉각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생각을 이렇게 깊게 해가지고 감지 이렇게 이해되는 게 아니에요. 바로 그냥 사고에 앞서서 즉각적인 느낌을 그냥 우리에게 유발시켜버리는 것이죠. 마치 거울처럼 무엇인가를 바로 비춰주는 어떤 그러한 즉각적인 표준이 되는 겁니다. 거울을 보면, 거울을 딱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보면 자신의 상태를 그냥 이렇게 비춰지니까 도형 일원상은 거울처럼 어떤 그 의미와 뜻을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해준다는 겁니다. 이러한 도형 일원상의 의미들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 도형 일원상은 텅 빈 모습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일원상을 그리면 이 안이 텅 비었지 않습니까? 시각적으로 아, 이게 텅 빈 자리구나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도형 일원상을 대할 때마다 일원상의 텅 빈 모습을 드러내 보여 즉각적으로 마음을 비워라, 비우는 공부를 해라, 이렇게 우리에게 대조할 수 있도록 안내해 준다는 겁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그 모습을 따라 우리 마음을 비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둘째, 이 도형 일원상은요, 원만한 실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원만하죠. 마치 이것이 공을, 우리가 공을 보면 공을 탕탕탕 튀기면은 복원이 되죠. 공은요, 계속 우리가 자극을 줘도 원래 상태로 계속 복원이 되듯이 도형 일원상을 대조하면 경계를 따라 찌그러지는 마음을 원래 원만한 마음으로 회복해라고 우리에게 계속 자극을 주는 그러한 시각적 기능을 한다는 것이죠. 도형 일원상을 본받으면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런 마음을 요란하지 않고 어리석지도 않고 그러지도 않는 원만한 마음으로 우리가 복원하려고 하는 바로 그러한 가르침을 막 우리에게 바로바로 줄 수 있는 거죠. 일원상을 보고 일원상 같지 않는 마음을 사용한다는 것도 이상한 것이죠. 원만한 마음, 둥근 마음을 사용하려고 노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셋째, 도형 일원상은 모든 것을 품고 있는 씨앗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씨앗에서 싹이 터서 나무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씨앗이 터서 싹이 돼서 커서 커서 나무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알, 알이 부화해서 결국 새 생명이 탄생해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있는 것처럼 이 도형 일원상은 우리의 가능성을 다 함축하고 있는 거죠. 이 안에 모든 것이 다 닮아 있는, 그리고 우리가 원래 부처라는 모습도 이 일원상을 그림으로써 아, 내가 원래, 원래 부처구나 알 수도 있고, 내가 지혜로 원래 지혜를 갖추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고, 그걸 통해서 복락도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을 일원상을 우리가 볼 때마다, 일원상을 대할 때마다 우리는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넷째, 도형 일원상은 일심을 나타냅니다. 일원상을 쫙 그리면 이 자리가 일심이구나.
그래서 그 일 그 일에 충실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 일원상을 대할 때마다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과거의 추억이나 미래의 염려나 이런 데 집착하지 말고 그 일 그 일에 충실할 수 있고 현재에도 연연하지 않고 현재 연연해가지고 그냥 뭔가를 제대로 못하는 게 아니라 그 일원상을 대할 때마다 그 일 그 일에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것은, 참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도형 일원상은 은혜로운 품을 나타내고 있다. 일원상을 쫙 그리면 이것보다 더 은혜로운 품은 없죠. 우리가 어, 엄마를 생각하면 그 품이, 어린 시절 품이 그리워지듯이 일원상은 그러한 따뜻한 진리의 품을 딱 상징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도형 일원상의 둥근 모습을 볼 때마다 어머니 품처럼 따스한 은혜를 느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비춰주는 것이죠. 도형 일원상을 볼 때마다 그 은혜에 우리가 목욕할 수 있는 것이고 그 품에 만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원망심이 생길 때마다 이 도형 일원상을 딱 대할 때 그 은혜로운 품에 우리가 싹 그 안겨서 감사 생활할 수 있는 그 힘도 일원상을 대할 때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섯째, 도형 일원상은 하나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원상을 그리면 다 이게 하나지 않습니까? 도형 일원상은 서로서로 의지하고 바탕이 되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없어서는 서로 살 수 없는 그러한 관계를 나타내고 있다. 도형 일원상은 마치 두 손이 이렇게 딱 맞잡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둘이면서라도 둘이 떨어질 수 없는 그러한 서로서로 없어서는 살 수 없는 그런 밀접한 관계, 은혜로운 관계를 표현할 수도 있고, 일곱째, 도형 일원상은 돌고 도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게 돌고 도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생사, 인과가 이게 돌고 도는데요. 우리가 삶과 죽음을 돌고 도는 이 변화인 것처럼 인과가 주고받는 거래인 것을 자각할 수 있다는 거죠. 생사가 오고 가는 거래인 줄 알고 인과가 주고받는 그러한 관계인지를 이 역동적인 이런 관계를 알아서 생사에 해탈할 수도 있고 인과를 잘 수용해서 은혜를 심고 선업을 짓는 그런 삶을 우리는 일원상을 대할 때마다 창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도형 일원상의 활용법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 방금 말한 것이 도형 일원상의 활용 방법이 되겠죠. 일원상 법어의 큰 일원상은 깨달음의 표준이라면 여섯 개의 작은 일원상은 육근을 활용하는 그 실천의 표준이 되는데, 정산종사 법어 무범편 이십칠 장처럼 견성하여서 자성반조하지 못하더라도 설사 이게 자성 일원상 그 자리를 깨닫지, 실질적으로 확 오독해서 더위 잡지 못한다고 해도 법문에 의지하여 법문 반조하는 공부처럼 법문에 의지해서 법문대로 공부해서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것처럼 일원상 진리를 깨닫지 못할지라도 시각적으로, 딱 우리가 시각적으로 또 촉각적으로 이 도형 일원상의 모습을 본받아서 믿고 닮아가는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도형 일원상을 모본하여 모본하고 대조하여서 마음 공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 제자들에게 삐뚤어진 일원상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진 일원상과 둥근 일원상을 그려놓고 어떤 일원상이 좋게 보이냐 하고 물으시면서 마음을 쓸 때도 저 둥근 일원상처럼 쓸지언정 모난 일원상은 되지 않도록 유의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도 소태산 대종사께서 그려주신 이 둥근 도형의 일원상의 이 시각적 의미를 즉각적으로 본받아서 육근을 이렇게 일원상같이 사용하자는 그러한 공부를 우리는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일원상 법어 중에서 도형, 일원상으로 그려져 있는 이 도형, 처음에 큰 일원상 하나가 있고 나중에는 안이비 설신의에 다 맞춰서 이런 작은 일원상 여섯 개가 그려져 있는 이 도형 일원상의 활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